아, 맞다. 언니, 나 돈. 아, 돈 줘. 아니, 나 지갑 챙기긴 했는데 나 돈이 없어. 빨리 돈 줘. 아, 두부랑 뭐 사오라며. 아, 나 걔 그지야. 빨리 돈 줘. 응. 미친년 짜증. 어? 나 씨발 미친년이 안 했는데? 나 그냥 혼잣말 했는데, 언니? 언니, 나 빨리 갔다 올게. 응, 응, 언니 갔다 올게. 아, 나 진짜 존나 열받네. 미친년이. 지가 먹고 싶은 거. 어? 지가 된장찌개 먹고 싶으면서. 하, 나보고 사래. 아, 짜증나서 졸라 담배 물려. 하, 지가 사면 되잖아. 나 시키냐고. 아, 그러니까 남친이 없지. 아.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.